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살펴볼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 많기 때문에 해당 내용들 부지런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더 좋은 자료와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주세요. 아침이건 저녁이건 주말이건 공휴일이건 상관없어요. 궁금한 거 생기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사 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주봉상으로 봤을 때는 박스권을 형성하고 있고 박스권 중심 라인 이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를 해내면서 지금 반등을 보이고 있죠. 원래는 사백 원에서 팔백 원 구간에 박스권 형성이 돼 있는데 이 하단 구간까지 이제는 밀릴 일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얘의 발목을 잡아왔던 소송이라고 하는 불확실성이 이제 곧 해소가 될 국면을 맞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송 자체도 승소적으로 리플이 좀 더 우세한 상황으로 현재 점쳐지고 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은 크게 밀릴 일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이 정도 상승, 이 소송이 발목을 잡고 있었을 당시에도 이만큼의 상승이 나왔다면 이 족쇄를 풀면 어떻게 되겠어요? 더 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는 거겠죠. 이천이십사 년도 비트코인 반감기도 있고 그 외에 지금 리플 같은 경우에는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이 채택이 되고 있고 사업 영역을 더욱더 확장하면서 지금 그 독보적인 위치를 굳히기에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보시면 얘 지금 어떤 패턴 나타나고 있어요? 이렇게 역헤드숄더 패턴. 역헤드숄더 뭐예요? 반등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일 차적으로 기준선 지금 변곡이 되고 있는 팔백 원 구간 돌파 시도를 한번 봐야 되고 여기 돌파 후 안착하면은 출발입니다. 이전에도 여기가 저항이었지만 돌파 후 안착하면서 큰 상승을 보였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팔백 원 돌파 후 안착하면은 대세 상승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반드시 그 전부터 눌림목 나왔을 때마다 관심을 갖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시장이 불확실성으로 접어들면서 많은 코인들이 다시 한번 밀리고 있어요. 근데 그 말은 뭐예요? 밑에서 담을 코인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오고 이때 시장 정점 찍을 거예요. 비트코인에 있어서 가장 큰 호재죠. 그렇기 때문에 시장 상승하면 다른 코인들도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 그리고 지금 메탈이 차익 실현 나오고 있는데 최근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이제 펌핑이 나오는 코인들이 생겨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나도 코인들을 밑에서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일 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저한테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오전에 타점 잡히는 시점에 이런 식으로 코인 추천드립니다. 코인명부터 매수가, 매도가 정해드리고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세요. 목표 수익률은 이 정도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세세하게 다 전달해드려요. 그리고 매수가에 그냥 사시고 매수되면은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날 정확하게 매도하면서 수익 다 챙겨 나왔죠. 최소 오백만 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백만 원 매수하신 분들은 대략적으로 한 백육십만 원 정도 수익 챙겨 가셨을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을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이렇게 무료로 매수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 성장을 위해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고 수익에 만족스러우셨다면 꼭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이것만 꼭 약속 부탁드릴게요. 자, 그래서 내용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보시면 미국 SEC 암호화폐 거래소 적격 기관 등록에 소극적 태도라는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는데, 자, 어떤 내용이냐 하면 이제 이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거래소의 토큰 및 브로커 등 적격 기관 등록에 소극적이었다는 정황이 드러났다라고 보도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이 로빈후드 최고 법률 책임자가 우리는 적격 브로커 딜러 기관으로의 등록을 위해 에스이씨에 이를 요청을 했고 십육 개월의 과정을 거쳤다. 그러나 지난 삼월 에스이씨는 등록 승인을 거절했다. 이유는 플랫폼에서 거래되고 있는 토큰 발행자의 정보가 부족하다는 점 때문에 거절을 했다라고 하는데, 최근에 코인베이스의 씨엘오가 이야기했던 그 불만과 유사한 경험을 했다 이거죠. 자, 그래서 굉장히 비슷한 내용인데 그는 적격 브로커 딜러 혹은 승인된 거래소 등록을 위해 에스이씨에 여러 차례 요청을 했지만 이에 대한 응답이 없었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리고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도 에스이씨는 암호화폐 거래소의 적격 기관 등록 루트를 제대로 안내하지 못했다고 비난한 바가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갖춰진 것이 없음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코인베이스는 수차례 요청을 했는데 이 미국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규제 명확성 질의에 대해서 답변을 거부하는 등 회피하는 움직임만 보이고 계속 피하면서 규제만 하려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불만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 SEC 바이낸스 소장의 xrp 증권 제외에 대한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증권이다 아니다 이걸로 소송을 걸었는데 여기에서 엑스알피에 대한 리플에 대한 언급은 제외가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에스이씨도 어떤 걸 생각하느냐 여기서 가장 잘 드러나죠. 해당 소송에서 리플 측이 승소할 경우 바이낸스에 대한 기소에서도 불리하게 작용될 수 있기 때문에 xrp, 즉 리플이 이 소송 진행이 되는 소장에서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에스이씨도 지금 리플이 승소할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소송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남발하는 소송 속에서도 리플에 대한 언급은 빠져있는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리플 씨이오가 에스이씨의 기소 남발은 확신 부족을 뜻한다라고 하면서 자신감을 표출을 했어요. 그래서 에스이씨가 궁지에 몰려 책임 회피와 선제 공격에 나선 것이고, 커뮤니티 측에서도 에스이씨는 리플과의 소송 패소 확신에 따라 행동에 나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 리플과의 소송에서 궁지에 몰리고 있기 때문에 절대 넘어서는 안 될 세계 최대 거래소를 건들기 시작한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건 암호화폐 시장의 붕괴 또는 위험성일 거예요. 이게 점점 더 위험해질수록 얘네는 할 말이 많아지니까. 자, 그래서 결국에 이 에스이씨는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게 됐습니다. 건드려선 안 될 세계 최대 거래소를 건든 것이죠. 이 소송이 잘 마무리가 되고 나서 과연 이 에스이씨는 어떤 처분이 기다릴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대목이죠. 어쨌든 이 게리 겐슬러는 해임 법안 발의가 됐고 내년에 대선에서 정권 바뀌면 이 사람 여기 자리 못 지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쨌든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이 최근에 이 에스이씨의 기소 남발로 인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사 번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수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 리플 관련 속보들, 공시들, 내용들, 소송 관련 내용들 다 실시간으로 전달해드리면서 브리핑까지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당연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이밍까지 다 공유해드리면서 신호까지 드리고 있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저한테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뭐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 드릴 테니까 함께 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지금 시장이 여러분들께 기회를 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리플 대응하면서 단기 트레이딩 병행하자. 매일 아침 문자로 추천드리는 단기 수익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히는 코인들은 이 무료 소통방에 신호 다 드리죠. 하루 평균 약 이십 퍼센트씩 매일매일 수익이 나고 있어요. 백만 원을 투자했으면 이십만 원, 십구만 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용돈벌이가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플러스 알파로 가끔가다 이렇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씩 수익이 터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 플러스 알파가 굉장히 짭짤하다. 자, 거기에다가 리플 크게 먹을 거 하나 모아가면서 지금 시장이 밑에서 코인 담으라고 저렴한 가격 주고 있죠. 밑에서 담을 코인들 담으면서 시장 형성해 놓은 단기 단타장까지 활용하시면 지금 분명한 건 굉장히 돈 벌기 쉬운 시장에 왔다라는 거예요. 지금 기회의 시장이고 이 기회라는 걸 모르는 것 자체가 엄청난 손해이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거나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습니다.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저는 여러분들께 수익을 챙겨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서로 윈윈하자라고 제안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리플 이제 이 팔백 원 변곡을 코앞에 두고 있어요. 돌파 완창 나오는 시점은 제가 봤을 때는 소송이 마무리가 되는 시점, 거기에 승소가 더해지는 시점이 될 것으로 보이고 현지 시간으로 유월 십삼일입니다. 이때 힌먼 연설 공개가 있죠. 법원에서 어, 리플의 손을 들어준 그런 결정이기 때문에 리플에 있어서는 굉장한 호재가 될 수 있고 이때 아마 변동성 또 한번 커질 거예요. 이날 이거 특집으로 진행할 테니까 미리부터 무료 소통방 입장하셔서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날 가서 무료 소통방 들어오시려고 하면 무료 소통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어, 좀 차질이 생길 수가 있으므로 미리부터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 함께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리플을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